범띠들은 내년을 보면은 굉장히 좋은 기운들이 많이 이렇게 들어오세요.
음,
나를 힘들게 하는 기운보다도 나를 돕고자 하는 어떤 우주의 기운들이 막 들어오기 때문에 본인만 기존에 하던 대로만 착실하게 해나가시면은 그래도 26년도에는 뭔가 이룰 수 있는 한 해가 되실 거예요.
음, 음, 음,
그 중에서도 보면은 우리가 범띠, 우리 41세 병인생 범띠 분들은 내가 지금 뭐 조그맣게 사업체를 하고 있던 분들 중에서 사업운이 상승을 하면서 조금 확장할 수도 있고, 직원을 늘릴 수도 있고, 그리고 뭐 자영업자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조그맣게 했던 분들이 조금 확장하는 기운도 들어오고, 그리고 또 문서의 운도 들어오고, 그리고 또 아무튼 돈 쪽, 금전, 재물 쪽으로 아주 운이 많이 들어오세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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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이분들은 41세 병인생 분들이.
음,
우리가 건강이랑 돈이 제일 좋잖아요. 건강보다 돈이 제일 좋죠. 돈이 있으면 건강하죠.
네,
스트레스 안 받으니까. 순서가 그렇게 되죠. 그래서 병인생 분들이 내년에는 26년도에는 굉장히 재물 쪽으로다가 뭔가 좋은 기운들이 많이 들어올 거라는 거.
음, 음, 음,
이분들이 한다면 하는 이런 성향이 있거든요.
그쵸, 화끈하죠.
난 이거 이룰 거야 하면 이뤄요.
음, 음, 음,
그리고 통도 커요. 뭐를 하면 째째하지가 않아요. 팍 할 땐 또 팍 하거든요.
네,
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 본인들이 조율만 잘 하시면은 좋은 쪽으로 재물을 모을 수 있는 기회가 옵니다.
음.